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셈블에이아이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어셈블에이아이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미국 중국 관세 전운에 숨고르는 가상자산 하반기 alt 시즌 도래할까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미국과 중국 간 이 무역 갈등이 재점화되며 가상자산 시장 조정이 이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장 전문가들은 여전히 올 하반기에는 alt 시즌이 도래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르면은 올 여름이나 3분기 초 15만에서 20만 달러 가격대에 진입을 한 후에 본격적인 alt 시즌이 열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관측을 했어요. 자, 3분기 초면요, 7월 달이죠. 그렇죠? 이 7월 달부터 본격적인 알트코인 시즌이 도래를 할 것이다 라는 게 바로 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전문가들의 의견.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한 달 정도, 그렇죠? 한 달 정도 이제 이 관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이 관세 리스크가 해소가 된다면은 충분히 3분기 초, 요 7월 달부터는 우리가 알트코인 불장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 라는 거 여러분들께 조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다음 기사를 보시면요, 고래 투자자들이 6월달 잠재적 이익 위해서 매수하고 있는 종목 세 가지 해가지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5월 마지막 주 암호화폐 시장은 전반적인 거래량 감소와 함께 일시적인 조정 국면에 접어들었지만 이 와중에도 고래 투자자들은 몇몇 알트코인에 대한 매집을 이어가며 6월 상승 가능성을 암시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 코인 시장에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누굽니까? 가장 중요한 세력, 바로 이 고래 세력들이에요. 고래 세력들. 그렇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고래 세력들이 이 종목을 세 가지씩이나 매수를 하고 있대요. 매수를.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이 고래 세력들은요, 여러분들 본인들한테 이익이 되지 않고 그리고 돈이 되지 않으면요, 절대로 투자를 안 합니다. 투자를. 그런데 지금 고래 세력들이 종목을 세 가지나 사들여 가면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는 앞으로 이 알트코인의 시즌이 도래를 했을 때 저 세 가지의 종목은 충분히 급등이 나올 수 있다 라는 반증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좀 체크를 하고 주의 깊게 봐야 돼요. 이 고래 세력들이 괜히 이런 거를 매수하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도 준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6월달 알트코인 불장이 왔을 때, 이 불장이 왔을 때 우리가 아무런 준비 없이 이 불장을 맞이하면 돈을 벌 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돈을 못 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고래 투자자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을 무조건적으로 알아야 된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고래 세력들이 지금 매수하고 있는 요 세 가지 코인, 이거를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2025년도는요, 여러분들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바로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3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코인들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바로 3월 달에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여기서도 여기 10번 항목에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번역을 했더니 3월 6일 9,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 화면 가서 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6일 510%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업비트로 가서요. 자, 3월 6일, 자, 3월 1일, 3월 6일 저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는데 몇 프로 나왔습니까? 519%가 나왔어요. 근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어요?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왔죠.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24번 항목의 게임 빌드 코인. 자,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들 오른쪽에 나와 있고요. 자, 제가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번역을 했더니 3월 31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31일 200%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빗썸으로 가서요. 자, 게임 빌드. 자, 이렇게 들어가서 자, 3월 31일 200%, 그쵸? 자, 3월 31일, 자, 3월 31일 요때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어요. 몇 프로 나왔어요? 204% 나왔어요, 여러분들. 보고서에서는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왔죠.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2월 18일 날짜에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 이때 당시에 제가 매수하라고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15,000원에서 16,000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저도 15,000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456%, 평가손익 9,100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3월 22일 날짜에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런 식으로 매수가 그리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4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187%, 평가손익 1,800만 원이 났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뭐 여러분들께 이걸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그리고 언제 올라갈 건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상단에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010-6344-5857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이렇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저 장민호 대표 번호로 6344-5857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제가 5월 끝에 이렇게 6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왔는데요. 자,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바로 6월달 투자 내역들이죠. 그래서 여기를 한번 쭉 보시면 이 투자 내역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도 여기 11번 항목, 11번 항목에 코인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제가 요거를 복사를 해서 번역에다 번역을 해봐 드릴게요. 제가 요거 코인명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번역을 한번 해볼 건데, 자, 번역을 했더니 6월 29일 8억 3,600만 달러 투자 후에 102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딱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적어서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6월 29일 날 최소 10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6344-5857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